마마, 마마. 큰언니 아침 수라상 드시와요.
큰언니 언니. 어머 큰언니.
큰언니 아침 수라상 드시와요.
큰언니 언니.
<laughs> 수라상 저으셔야죠.
어머, 예, 아유. 아유.
여왕마마 아침 드시와요.
아우, 아주 그냥 미안하게 아주 그냥.
네, 모쓰리가 인사했습니다.
<laughs> 아우.
그래 너무 일찍 일어나시니까 그렇죠. 좀 편안히 주무시고 일어나시.
아우. 4시 반에 일어났어.
그래 그럴 줄 알았어.
근데 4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또 자냐?
그러니까요.
어.
아이고 참네.
그 너희들이 부엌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든든하고 좋다. <laughs>
언니 여기 왔는데 언니들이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막 이래.
왜 아까 얘기했잖아.
우리가? 어?
아니 그래서
우리가 뭐 먹고
동생들
우리가
싶어? 내가 사준다 그랬잖아.
아니 궁금해서 언니 궁금해서 물어봤어. 우리가 하는 거야? 오늘 사람이.
<laughs>
언니가 야 왔으면 언니들 니들이 대접해야지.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막.
벌써 그런 얘기 했다는 거 자체가 불만과 벌써 그런 얘기 했다는 거 자체가 불만과
아니 불만 아니고 왜
아니었어?
네,
궁금해서.
아이고,
나는 근데 이 조합이
궁금해서.
이 언니는 난 몰라 이랬어.
좋다. 나는 이 조합에 얘도 있고 언니는 막 이렇게
응, 응,
아니 난 무술이야.
한데 얘가 또 끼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어?
응. 아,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.
<laughs>
아야.